앱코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유선 일반형 키보드는 화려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첫째, 눈길을 사로잡는 레인보우 무빙 LED 조명은 타이핑할 때마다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하며 특히 야간 작업이나 게임 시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킵니다.
Artlist.io.
둘째, 축교환 기능으로 원하는 키감을 선택할 수 있어 개인 맞춤형 사용이 가능합니다. 셋째, 부드러운 타건감과 경쾌한 소리는 장시간 사용에도 손가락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디자인이 아주 만족스럽고 소음도 적당해 좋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이 키보드는 게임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